보시면 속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겨주시면 대충 원리가 보이시죠? 아, 좀 눌려줄까요? 아, 힘들어. 보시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빵! 아, 보이시죠? 이야, 확실히 훨씬 파워가 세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서부총 하면 쌍권총이죠. 이게 반짝반짝한 두 자루의 은색총이 제 양손에 있다 보니까 와, 정말 듬직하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특히 두 정을 같이 해놓으니까 너무 멋있네요. 이야, 반짝반짝반짝. 현재 거리를 보여드릴게요. 현재 거리는 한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기본 상태에서 총알의 파워와 사거리는 어떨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쭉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빠! 우와! 오 미터 거리에서도 일자로 쭉 휘지 않고 날아가는 거 보셨죠? 현재 소리는 한 이 정도 파워 정도 됩니다. 개조를 위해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른쪽 면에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나사를 풀어주시면 끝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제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손잡이 그립을 빼주셔야 되겠죠? 조심스럽게 벌려야 될 텐데, 예. 혹시 기스가 날까봐 살살 하고 있습니다.
벌려지죠? 보이시죠? 혹시 조심해서 살살 여세요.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개조를 하실 때 부품들이 튀어올라 버리면은 굉장히 난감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품을 처음부터 끝까지 조립하는 동영상도 가지고 있으니까 보내드리면은 다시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쉽진 않겠죠? <laughs> 하루 정도는 고생하시면 그래도 다 하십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기본적으로 보시면 아이쿠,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에 피스톤이 있고요. 실린더, 그 다음에 용수철이 있습니다. 스프링. 간단히 더 보여드리면 방아쇠를 트리거를 당기면 올라가면서 이쪽 부분에 여기가 걸려서 장전이 되고요. 누르면 이게 내려가면서 때려주면서 공기가 나가게 되는 방식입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여기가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실린더를 약실 실린더를 돌려주고 여기서 딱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방아쇠를 눌러주면 이렇게 내려가면서 다시 이런 식으로 돌려주죠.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근데 스프링의 강한 장력에 의해서 더 세지겠죠? 여기 고무옷으로 쭉 올라가게 됩니다. 음, 이쪽 부분을 더 강화하면 당연히 세지겠죠? 이제 이쪽 부분도 좀 메탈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직 발매가 안 되고 있고요. 그래서 용수철 정도만 한번 좀 바꿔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쪽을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용수철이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잘 잡아주세요. 여기 밑에를. 그다음 눈에 안 부닥치게 조심하시고요. 이것도 떼주는 게 낫겠다. 이렇게 보이시죠? <clears throat> 음, 됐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이십니다. 현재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파트가 다 메탈입니다. 안에 있는 부속품이 다 메탈이기 때문에 상당히 내구성에서도 좀 신뢰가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부분을 아, 좀 더 늘려줄까요? 아, 힘들어. 아, 아, 골고루 늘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요. 예, 확실히 아, 이 정도면 그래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이 정도는 너무 무식하게 막 이렇게 늘리시는 분은 없겠죠, 설마? 그러면 안 돼요. 자, 해볼까? 장력을 음, 음, 좀 더 나아졌네. 해봐야지. 그럼 현재 이 상태로 한번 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탄피에 소프트탄은 좀 빡빡한 걸로 골라주시고 이렇게 좀 끝까지 밀어 주셔야 되고요. 너무 헐렁하게 들어간다 싶으면은 사거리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실을 열고 넣어놓은 다음에 이쪽에 놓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거리를 보여드리면 아까보다는 음, 그쵸? 현재 한 사 미터 칠십 정도, 아까 전 사 미터 정도였죠? 했는데 과연 어느 정도 사거리가 상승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 어, 아주 높아졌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보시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빵! 아, 보이시죠? 이야, 확실히 훨씬 파워가 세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좀 개조를 하시면 훨씬 더 만족스러운 파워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거에 대한 재미도 훨씬 커질 것입니다. 리틀 프린스였습니다. 그럼 막간에 탄피 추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순동 전시 탄환이 진짜 탄환 같습니다. 전시하시는 데는 이거만한 게 없죠. 근데 좀 아쉬운 대로 좀 가격이 좀 비쌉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묵직하거든요. 간단히 보시면 얼마 정도 될까? 예, 하나에 뭐 이십오 그램 정도 되는 묵직한 무게고요. 대신 이렇게 탄두 교체 탄피가 있습니다. 나사선이 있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당연히 너프탄 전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넣어서 져요. 다음에 탄두를 요 탄두 막혀있는 탄두로 바꿔주시면 전시하실 때 이렇게 전시하시면 좀, 예, 전시 탄환이 이렇게 밑에처럼 진짜처럼 돼 있어서 좋은데 이건 그렇게 돼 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세워 놓으시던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 놓으시던가, 최소한 이렇게 탄두 교체 탄피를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이렇게 다 넣고 나서 일반 플라스틱 탄피 좀 가벼워서 요게 뺄 때는, 탄피를 뺄 때는 이렇게 기울여서 빼야 되거든요. 이때 아무래도 좀 무거운 게 메탈 탄피가 잘 빠집니다. 부드럽게. 현재 말씀드리면은 이쪽에 있는 요거는 기믹입니다. 이렇게 진짜 총처럼 움직이긴 하지만 진짜 총은 이렇게 쭉 내려서 이 바가 끝까지 내려와서 눌러줬을 때 탄피를 빼줄 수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기울여서 빼야 됩니다. 물론 플라스틱, 탄, 플라스틱 탄피도 잘 빠지긴 하지만 또 메탈 탄피가 더 부드럽게 또 무거워서 잘 빠지고요. 그다음에 가장 추천드리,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앞에서 전시를 했을 때 이 탄두가 보여야지 좀 전시 효과가 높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탄두가 보이면서 전시를 해주셔야지 정말 좋습니다. 만약에 탄두가 없으면 좀 썰렁해지거든요. 보여드리면 예, 요렇게 요렇게 전시하게 돼서 좀 썰렁합니다.
그래서 좀 전시 효과를 위해서 앞에 막혀있는 요런 최소 요런 정도는 주문해 주셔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무게를 안 보여드렸네요. 보여드리면 육 그램입니다. 그리고 교체 탄두 교체 탄피를 넣었을 때 총의 무게는 현재 육백구십일 그램이 나오고요. 총의 무게는 육백오십구. 이 같은 경우에 전시탄환은 무거우니까 이 전시탄환을 넣고 사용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아이고, 두 발이 안 보이네요. 우선 대략 요걸로 한번 좀 올려보겠습니다. 비슷비슷하니까요. 전시탄환, 순동 전시탄환을 여섯 발 놓고 넣었을 때는 팔백팔 그램이 나오게 됩니다. 이 정도면 뭐 실총급 무게죠. 뭐. 멋있습니다. 역시 서부총 하면 쌍권총이죠. 이게 반짝반짝한 두 자루의 은색총이 제 양손에 있다 보니까 와, 정말 듬직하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이렇게 크로스해서 전시해 놓으셔도 더욱 멋질 것 같고요. 레드데드리뎀션 쪽에 어떤 이런 마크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이 반짝반짝한 광택 보이시나요? 살짝만 닦아줘도 이렇게 광택이 번쩍번쩍해서 정말 전시할 맛이 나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외관을 한 바퀴 돌려보는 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한 두 정의 은색총을 돌려가면서 전시를 해놓고 있으니까요. 꼭 두바이의 최고 비싼 보석집에 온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한 게 정말 귀금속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정말 이렇게 같이 전시해 놓으니까, 특히 두 정을 같이 해 놓으니까 너무 멋있네요. 이야, 반짝반짝반짝.